어느 날 사냥꾼이 사냥을 나갔습니다. 그날은 저녁 무렵이 다 되도록 이게 아무것도 얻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사냥꾼은 그냥 집으로 돌아가기로 하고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전방 십 미터에 커다란 물체가 하나가 딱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그게 곰이었습니다. 사냥꾼은 속으로 야, 오늘 아무것도 사냥을 못할 줄 알았는데 야, 수지가 맞았구나 하면서 거기에다가 곰에다가 총을 겨누어서 방아쇠를 딱 당겼습니다. 근데 이 총이 고장이 났는지 발사가 되지 않는 겁니다. 당황한 사냥꾼은 이제 도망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죽을 힘을 향해 도망을 치다가 보니까 그만 이제 낭떠러지까지 딱 이르게 된 거예요. 이제는 더 가면 낭떠러지 떨어지고 앞으로는 저 곰이 쫓아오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사냥꾼은 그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저 곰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셔서 저에게 자비를 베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곰이 무릎을 꿇고 또 곰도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냥꾼은 이제 자신의 기도가 응답된 줄 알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곰의 기도 내용을 듣고 그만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곰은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오늘 하루 종일 굶었는데 오늘 맛있는 만찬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은 바로 감사하는 데 있습니다. 오늘 곰도 오늘 감사에 오늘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맥추 감사주일로 지금 이번 주일을 우리가 감사의 그런 날입니다. 뭐 맥주, 맥추 하면 이게 한자로 하면 이게 바로 보리맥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리를 아, 추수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죠. 그래서 이 추자가 원래는 가을 추자인데 그러면 아니 가을에 보리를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거둘 추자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실할 추자. 그래서 이 맥추 하면은 이제 뭐요? 보리를 결실하는 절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칠월에 하죠. 그리고 우리가 십일월에는 또 추수감사주일로 또 섬기기도 하고요. 어쨌든 우리가 지금 보리 농사를 많이 짓지 않기 때문에 아, 나는 뭐 우리는 지금 상관이 없는 것 같아, 그런 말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유대인의 삼 대 절기가 있죠. 바로 무교절, 맥추절, 그리고 이 장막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맥추절은 오늘 칠칠절이라고도 우리가 부릅니다. 장막절은 초막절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꼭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어디로 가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택하신 것은 어디입니까? 예루살렘이잖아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떨어져 살아 있어도 일 년에 세 번은 어떻게 해요? 그 예루살렘에 와서 어떻게 해요? 예배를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자기 얼굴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바로 중요한 규례가 된 겁니다. 오늘 그렇다면 그 중에 하나인 맥추절의 의미를 우리가 오늘 자세히 좀 알고 우리가 무엇을 우리도 감사하며 나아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맥추절이라는 이 새 이름, 그렇다면 칠칠절이라고 하는데 이 맥추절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맥추절을 불러지는 이름 보면 첫 번째 이제 맥추절이라고 불러진다고 그랬죠. 맥추절이 불러지는 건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어떻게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어떻게 해요? 불 기둥. 그것뿐이 아니죠. 그리고 배가 고플 때는 어떻게 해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보리 농사도 짓기 시작해서 이 보리를 수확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이 바로 이 맥추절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의미는 바로 이 칠칠절이 있는데 이 칠칠절이라는 것은 바로 다른 의미 뭡니까? 그것은 보리를 추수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 주 동안 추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칠칠절이라 부르기도 하죠. 또 세 번째 이날은 뭐, 뭐요? 바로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순자는 열흘 순자요. 그렇기 때문에 오순절은 바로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절기가 또 되는 겁니다. 초실절 날로부터 계산을 해서 오십 일째 되는 날, 그게 칠칠절이 되고 맥추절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이름으로 또 오순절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지금도 우리가 이렇게 맥추 감사절을 지내고 있는 것이 이 구약의 삼 대 절기 가운데 하나인 이 맥추절의 의미를 우리가 되살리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어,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는 맥추 감사절을 언제요? 이 칠월 달에 어, 뭐 일 년에 반을 딱 지내고 그래서 칠월 첫 주에 이렇게 지내고, 그리고 우리가 추수감사절은 언제 보내죠? 십일월 우리 한국교회 셋째 주에 보내요. 어떻게 보면 가을 이 벼농사 다 추수를 끝난 후에 하죠. 근데 저희는 그래서 일찍 어차피 시월 말이면 다 끝나기 때문에 저희는 십일월 첫 주에 저희 교회는 추수감사절을 드립니다. 어쨌든 맥추 감사절은 일 년에 십이 개월 중에 육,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감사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 것에 오늘도 우리가 의미로 이 맥추 감사절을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맥추 감사절은 단순히 보리를 뭐 추수하는 것과 관련이 있, 있을까요? 나는 보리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맥추절에 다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오늘 보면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포함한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게 언제 받았냐면 애굽에서 나온 지 그날이 바로 오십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순절은 모세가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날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애굽에 있을 때는 노예 집단에 불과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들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율법을 받게 됨으로써 국가로서의 법률과 조직을 갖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로 하면 국가가 형성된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헌법이 제정이 돼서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건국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보리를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의 국가로서 이제 형태를 갖추고 이스라엘의 그런 어떻게 보면은 나라가 새로 생기는 건국한 그런 기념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신약시대의 오순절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행전 이 장에 보죠. 오순절이 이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백이십 문도가 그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뭐예요? 성령이 임했잖아요. 성령이 그들에게 강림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어떻게 해요? 불같이 성령이 임해서 교회가 이제 생기고 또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을 파송하는, 그야말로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가 생긴 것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시대의 맥추절은 교회가 탄생한 교회의 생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맥추 감사절, 오늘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귀한 의미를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가운데 보면 이 매-, 오늘 본문의 내용 중에 이 맥추절을 의미하는 네 가지 동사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가지 동사, 네 가지 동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가 알아보고 우리가 같이 지키는 그런 마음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맥추 감사절의 네 가지 동사 중에 첫 번째는 뭐가 나오냐? 많이 지키라. 오늘 이 지키라는 동사가 많이 나오는데 그것은 오늘 읽은 우리 본문 중에 어디에 있습니까? 십 절에 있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 절을 뭐라고요? 지키라. 이렇게 지키라고 그랬죠. 십삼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지키라고 그랬어요. 또 십사 절에도 뭐라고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지킬 때. 십오 절에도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첫 번째 할 일은 뭡니까? 바로 지키는 겁니다. 이 지키라는 거 뭐예요? 영어로 celebrate. 우리가 경축하다, 의식을 거행하다, 찬양하다, 이런 덕을 기리다라는 그런 의미가 이 지키라는 뜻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맥추절을 그냥 무관심하게 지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늘 감-, 경축하고 감사하면서 오늘 찬양하고 이런 축제의 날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감사하고 무엇을 찬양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는 분들은 늘 우리 시편 백삼십육 편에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늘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인자하심을 영어 여러분의 입술로 늘 우리가 찬양하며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잖아요. 왜 불평 불만이 없겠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오늘 그런 것들은 다 뒤로 하고 늘 감사와 찬양과 그런 축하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맥추절을 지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두 번째 동사가 뭐라고 할까요? 드리라 그랬습니다. 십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가 여호와 앞에 칠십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육 절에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십칠 절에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앞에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맥추 감사주일에는 또 뭘 드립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헌물을 드리는 원리는 오늘 보니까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첫 번째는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드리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울 때 하나님과 사람들에게서 도움을 달라고 막 그러죠. 그러나 복을 도움을 받고 난 후에는 어떻게 해요? 잊어버리잖아요. 우리 사람인 이상 내가 도움을 받은 사람도 잊어버리고요. 도움을 받은 심지어 하나님께서 도움을 받은 것도 어떻게 해요? 잊어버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만큼 배은망덕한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강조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 뭡니까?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육 장 십 절 십이 절에 그 이해에 보면 그때 그랬잖아요. 너희들이 애굽에서 이렇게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들을 지켜줘서 다 끄집어내서 다 보호해 줬는데도 너희들은 어떻게 해요? 너희들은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뭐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잊지 말라라고 그렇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일 년에 두, 두 차례 이렇게 절기를 만들어서 여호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의식적으로라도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의 표시를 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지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감사하는 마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면서도 소홀히 지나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내게 주신 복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우리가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드리는데 어떻게 드립니까? 자신의 힘을 헤아려 드리라 그랬어요. 아까 십칠 절에 그랬잖아요. 분명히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라 그랬어요. 헤아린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비율에 맞게, 내 형편에 맞게 드리라는 것입니다.
민수기에 보면 여러 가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예물이 예시되어 있어요. 우리가 알다시피 숫송아지 둘, 수양 하나, 일 년 된 수양 일곱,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여서 태워드린 소제를 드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잘 사는 사람은 송아지를, 그보다 못한 사람은 양을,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 극빈한 사람은 밀가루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돈이 없는 사람에게 너 송아지 가져오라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자가 밀가루를 가지고 올 때는 뭐라고요? 잘했다라고 칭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은 대로 나의 형편대로 어떻게 해요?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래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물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나, 많이 받고 많이 가진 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주님께서도 많이 드리라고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내 형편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 드리는 것이 그게 하나님께 헤아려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드리라고 했습니까? 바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헌금을 우리가 강요받아서 할 수 없이 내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늘 우리는 자발적으로 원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헌금에 대해서는 제가 그래서 강요를 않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신 마음대로 드려야 그 예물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헌금에 대해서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십일조, 그리고 감사헌금, 그리고 주일헌금, 그걸 형편에 맞게끔 우리가 잊지 말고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내 즐겁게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자, 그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맥추 감사절기는 하나님께 받은 복을 기억하고 그 비율대로 그리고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기뻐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사는 뭡니까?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너와 네 자녀 노비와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뭐라고요? 즐거워할지니라. 십사 절에 보면 어떻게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즐거워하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십오 절의 말씀에도 십오 절의 말씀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워할 장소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즐거워. 그 이름을 택하신 곳이 어딜까요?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 와서 너희들이 일 년에 세 번 그 절기를 지키라고 그랬죠. 그럴 때 어떻게 와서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오늘 이렇게 예배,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런데 혼자 즐거워하지 않고 어떻게 함께 즐거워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배는 혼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주일 예배는 함께 드리는 겁니다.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함께 예배를 드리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너희 중에는 객과 고아와 과부까지도 다 함께 와서 즐거워하라 그런 겁니다. 그 얘기는 남녀노소 지위 높고 낮음을 떠나서 모든 사람이 함께 즐거를, 즐거함을 나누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도의 힌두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썬다싱이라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추운 겨울날 동료 수도사와 함께 이제 산을 넘어서 수도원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던 길에 한 사람이 병이 쓰러, 병이 들어가지고 쓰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함께 가던 수도사가 얘기합니다. 저렇게 죽는 것은 저 사람의 운명이니까 저 사람에게 맡기고 우리는 그냥 갈 길을 가자. 그렇게 얘기를 말합니다. 그랬을 때 이 썬다싱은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이 길을 가게 한 것은 바로 저 사람을 도우라고 하는 그런 부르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썬다싱은 대답하고 그 사람을 업었습니다. 자신도 힘이 없고 배가 고픈데도 말입니다. 그 사람을 업고 산을 넘고 길을 가는 겁니다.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죽을 고생을 다해서 이제 수도원 앞에 딱 도착을 하게 됩니다. 아, 이젠 살았구나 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데 무엇인가가 자기 발에 밟히는 겁니다. 자세히 보니까 그 밟혀서 쓰러져 있는 사람은 앞에 같이 가던 먼저 간 그 수도사가 거기에 쓰러져 있던 겁니다. 혼자 가다가 너무 추운 나머지 그 사람은 얼어 죽은 겁니다. 이후에 썬다싱은 사람들에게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할 때면 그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함께 지고 가야 할 짐이 없을 때 나는 가장 어려웠습니다. 썬다싱은 자신이 함께 업고 간 그 사람이 결국 어떻게 해요? 자신을 살렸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그렇습니다. 혼자 가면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내가 함께 지고 가야 할 짐이 있다면 어떻게 돼요? 그것은 바로 내 삶을 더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짐, 사람이 없으면 우리도 죽는다는 것은 우리 썬다싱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지고 갈 짐이 여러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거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짐을 지고 갈 때 내 체온도 따뜻해지고 그리고 함께 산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맥추 감사주일의 정신은 그렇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가 함께 사는 세상에서 즐거워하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십오 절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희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여러분, 복 주신 것을 인해서 우리가 즐거워합니까? 아니면 복 주실 것을 인해서 즐거워합니까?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뭐라고요? 복 주실 것을 임하여 즐거워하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바로 미래형입니다. 우리가 미래에 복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육 개월을 지났는데도 아, 나 지금 감사하고 기뻐할 것도 없네라고 생각하지 말고 앞으로 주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우리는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도 The Lord God will bless you 그랬어요. Will bless you를 왜 will이라는 동사 아시죠? 미래형 동사 아닙니까? 의지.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미래에 축복이 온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해요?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가 거룩한 곳에서 함께 가야 될 사람들과 즐거워하라. 오늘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도 우리가 함께 이 동천의 공동체에서 우리가 주님을 함께 찬양하고 감사하며 우리가 미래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복 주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즐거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네 번째는 뭡니까? 바로 동사가 기억하라 동사입니다. 리멤버. 오늘 십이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맥추 감사주일에 왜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에 그들은 해방되었습니다. 신약적인 의미로 우리가 이것을 바꾸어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어디서 해방됐어요? 마귀로부터, 멸망, 지옥으로부터, 죄로부터 우리는 해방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죄를 사함을 받았잖아요. 이제 우리는 천국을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 아닙니까? 그게 복음이잖아요. 이 놀라운 구원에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늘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외양간에 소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고 무화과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우리는 이렇게 구원받은 것에 늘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래서 감사해야 됩니다. 맥추 감사주일은 다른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교회를 탄생시킨 바로 교회의 생일이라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 우리 또 동천교회 생일이 또 되긴 하지만 어쨌든 이 맥추 감사주일은 하나님의 교회를 탄생시킨 날이라는 겁니다.
또 육 개월 동안 이렇게 우리 삶을 지켜주신 거라도 감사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감사를 우리가 가볍게 여기서는 안 돼요. 늘 불평이나 하고 불만을 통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불평 불만이 결국 우리를 어떻게 해요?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만큼 내 입에서 나오는 그런 말은 그 사람의 미래를 나타내는 겁니다. 농사를 지을 때 여러분 뭐가 중요합니까? 씨가 중요하거든요. 씨를 결정하는 것은 바로 농사를 좌우하는 겁니다. 그래서 씨를 잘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씨 관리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종자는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씨를 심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감사의 씨를 심어야 됩니다. 우리가 늘 공부할 때도 감사하고, 그리고 일을 할 때도 사업할 때도 감사하고 늘 우리는 감사하며 사랑해야 됩니다. 예배를 드릴 때도 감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늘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도 감사요, 기도도 감사요, 헌금도 감사요. 여러분, 그런 사람이 열매를 거둔다는 거예요. 자신이 거두고 자식이 거두고 천국 가서도 거두고 영원히 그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면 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사람 거둘 것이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예요. 열매도 없고 죽정이도 없, 죽정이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는 엎드려서 늘 감사하다고 감사하다라고 여러분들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맥추절을 통해서 배운 네 가지 동사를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깁시다. 먼저 뭐라고요? 지키는 사람. 또 두 번째는 드리는 사람. 세 번째는 즐거워하는 사람. 네 번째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육 개월을 지났지만 이제 앞으로 또 육 개월도 주님의 축복을 받아서 더 많은 감사를 우리가 있는 그런 복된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